오돌오돌한 오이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이를 이렇게 씻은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세요. 너무 얇게 쓰는 것보다 살짝 두께감이 있어도 돼요. 소금 약간으로 오이를 살짝 절일 거예요. 짜게는 절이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살살 소금을 묻혀주세요. 이렇게 절여갖고 한 삼십 분 이상 두세요. 그래야 숨이 살짝 죽어야 꼭 짜면 오돌오돌하거든요. 절인 오이를 찬물에 한번 헹궈 보겠습니다. 정말 잘 절여졌죠? 이렇게 보들보들하게. 씻어온 오이를 이렇게 면보에다 넣고 한번 물기를 꼭 짜줄게요. 자, 꼭 짰어요. 물기를 꼭 짜갖고 오돌오돌하게 만드는 거예요. 얇은 팬이나 웍을 이용해서 살짝만 볶을 건데요. 기름을 넣고 마늘을 약간만 넣으세요. 그 다음에 불을 켜서 마늘 향이 살짝 올라올 때까지만 볶을 거예요. 이렇게 마늘을 기름에다 볶다 보면요, 살짝 마늘 향이 올라와요. 그죠? 이럴 때 오이를 넣어요. 그리고 강불로 재빨리 볶아주면 돼요. 달달달달 강불로. 이럴 때 다진 파도 한 스푼 넣고요. 볶아놓으면 오이에 풍미가 있어요. 이제 다 됐어요. 너무 많이 볶지 말고 살짝만 볶으면 돼요. 그 다음에 깨소금. 마지막 간은 이렇게 소금으로 맞춰주세요. 우리가 한번 절였지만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하는 거예요. 자, 색감으로 이렇게 고추 있으면 조금 넣어주세요. 다 됐어요. 오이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